반갑습니다. 내집마련 불변의 법칙의 저자 김석준입니다. 어, 이번 영상에서는 우리가 아파트의 난방의 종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아파트 난방 방식 제대로 알아보기가 되겠습니다. 예, 우선 이번 영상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와 어, 구독하기 꼭 눌러주시면 제가 말씀드리는 이 차이점을 어, 더 오랫동안 기억할 수가 있습니다. 아파트 난방에는 크게 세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어, 우리가 중앙난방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중앙난방은 어, 지역 난방공사에서 어, 막 온수를 만들어요. 음, 막 물을 끓여가지고 온수를 만들면 그 온수를 단지 내로, 예, 각 아파트 단지로 공급을 해주고요. 그 아파트 단지에서 각 세대로, 예, 그러니까 단지에서 각각의 집으로 동일한 시간에, 예, 동일하게 어, 난방을, 예, 온수를 공급해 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것을 중앙에서, 네, 제어한다고 해서 중앙 난방이라고 부릅니다. 음, 그리고 비슷한 형식의 우리가 지역 개별 난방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예, 이것이 두 번째 형태인데요. 어, 마찬가지로 지역 난방공사에서 온수를 만들어서 아파트 단지까지, 예, 넣어줍니다. 그리고 아파트 단지에서는 이 온수를 한 번 더, 예, 온도를 높여서 각 세대까지, 음, 각 집까지 온수를 넣어주는데 어디까지 넣어주느냐? 집 앞까지 넣어줍니다. 음, 중앙난방과의 차이점이 이건데요. 중앙난방은 각 집안으로 동일한 시간에, 예, 동일한 양의 온수를 넣어주지만, 어, 개별 난방, 예, 지역 난방 같은 경우는, 어, 중앙, 중앙과 다르게 우리 집 앞까지만 온수가 공급이 되고 우리 집 안에서 온도 조절은, 어, 일반적인 우리가 보일러에서 온도 조절하는 것과 같은 조작기가 있기 때문에, 어, 집안의 온수는 각 집이 개별적으로 조정할 수가 있습니다. 음, 그리고 세 번째로 우리가 보일러 난방이 있죠. 보일러는, 어, 일반적으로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보일러가 맞고요. 그리고 집 안에서 개개인으로, 음, 개별적으로 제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지역 난방하고 조금 차이점은 지역 난방공사에서 온수를, 예, 끓여서 주는 것이 지역 난방이라면 보일러는 그 보일러를 집안에서 개별적으로, 예, 동작을 하고요. 그리고 도시가스를 이용하게 됩니다. 어, 이 세 가지 난방 방식, 중앙난방, 지역 개별 난방, 보일러 난방, 음, 이 세 가지를 비교해 봤을 때 큰 차이점은 이 방식도 있겠지만 확실히 어떤 난방이냐에 따라서 우리가 아파트에서 지낼 때, 어, 매달 내야 되는 관리비의 차이가 발생하게 됩니다.
보일러 같은 경우는 음, 기본적으로 아파트에서 관리비에 포함이 안 되죠. 우리가 가스 비용, 예, 가스 비용을 따로 낼 때, 음, 이건 도시가스를 쓰기 때문에 관리비에서 포함이 되지 않고 가스 비용으로 별도로 내게 됩니다. 하지만 지역난방, 예, 개별 난방이든 중앙난방이든 개, 어, 지역난방은 아파트 관리비에 이 온수를 사용한 비용이 포함이 돼서 나오는데요. 일반적으로 지역난방 중에서도 개별 난방은 내가 우리 집에 필요한 만큼 쓸 수 있기 때문에 어, 아무, 어, 그런 거 있잖아요. 집에 사람이 없는데도 중앙난방은, 예, 온수가 계속 들어오고, 어, 지역, 어, 개별 난방은 내가 집에 있을 때만, 예, 온도를 조정할 수 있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관리비는, 어, 지역 개별 난방이 중앙난방에 비해서 훨씬 저렴합니다. 그리고 중앙난방과, 음, 도시가스를 쓰는 일반 보일러 난방은 비슷비슷한데요. 당연히, 어, 보일러를 얼마만큼 켜고 있느냐에 따라서 그 차이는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음, 이렇게 오늘은 아파트의 난방 방식에 대해서 이번 영상에서 알아봤는데요. 어, 아파트를 보는 법, 그리고 아파트에 대한 더 많은 정보가 궁금하시다면 네이버에서 한국 내집마련 코칭협회 또는 한내협, 네, 간단하게 이렇게 검색하시면, 어, 제가 운영하는 카페에서 더 많은 정보를 얻을 수 있으시니까요. 음, 많은 가입하시고 많은 정보 얻어가시기를 바랍니다. 어, 내집마련티비는 우리나라의 모든, 예, 사람들이 진짜 내 집 마련하는 그날까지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